에프엑스의 모든 극값의 합이 십오일 때 음수 a의 값을 구하래. 그러면 얘가 일단은 미분을 해야겠지. 이보다 작거나 같은 경우에서 쟤를 우리가 에프원엑스라고 할게. 조금 더 두껍게 에프원엑스라고 하면 위에 걸 에프원엑스, 밑에 걸 에프투엑스라고 하자. 그럼 미분을 해주게 되면은 얘는 당연히 극값이 존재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알아둬야 될 거는 미분을 했어. 그러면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육 엑스야. 그런데 여기에서 삼 엑스로 묶으면 x 플러스 이가 돼. 근데 이보다 작거나 같다에 둘 다 들어가지. 그럼 영하고 마이너스 이가 극값은 맞아. 그럼 아직 끝난 건 아니야. 그럼 에프원의 영을 먼저 찾자. 에프원의 영은 이에이야. 에프원의 마이너스 이도 극값이야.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팔, 십이 플러스 이에이. 그래서 이에이 마이너스 플러스 사. 극값 두 개 나왔어. 근데 여기서는 영 되는 값이 당연히 뭐냐 상수기 때문에 영 되는 값 없어. 그 대신 한 가지 조심할 게 하나 있어서 그래. 이에서도 극값이 되는지 확인을 해줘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얘가 우리가 이렇게 그려지게 되면 오른쪽 끝이 올라가. 여기가 마이너스 이고 여기가 영이야. 이게 에프원엑스인데 우린 여기다 이를 집어넣을 거야. 이를 집어넣으면은 팔 더하기 사, 삼, 십이 플러스 이에이니까 여기다가 이를 넣은 게 나도 이 값이 얼마인지는 모르지만 이를 집어넣은 이 값이 얘가 이에이 플러스 이십이야. 근데 여기다가 이를 집어넣으면 얘도 이에이 플러스 이십이야. 근데 얘는 오른쪽 끝이 내려가지. 이렇게 그려져. 둘이 딱 만나기는 해. 근데 이렇게 그려져. 뾰족점이야. 뾰족점도 극값이라 그랬어. 그래서 그걸 꼭 찾아야 돼. 그래서 또 다른 극값 하나가 이에이 플러스 이십이야. 여기서도 뾰족점도. 그래서 이거 네 개를, 아니, 세 개를 더한 게 십오가 나오는 A 값을 찾는 거야. 다 더해. 얘가 음수라고 해서 오른쪽 끝이 내려가는 걸 아는 거야. 다 더하게 되면은 얘는 육 에이 플러스 삼십사? 음. 이게 십오래. 이거 세 개 더한 거. 그러면 아니다. 이거 십사 아니고 사지. 미안. 이십사. 그럼 육 에이는 이거 넘어가면 얼마야? 마이너스 구가 돼. 따라서 a는 육으로 나눠서 삼으로 나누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삼. 그래서 조심할 게 뾰족점도 극값이라는 걸 기억을 해야 돼.